안녕하세요. 데이터를 만지고 다루는 안혜민 기자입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추진될 경제성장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AI 대전환 열다섯 개 과제와 초혁신경제 열다섯 개 과제까지 모두 서른 개의 선도 프로젝트였는데요. AI 대전환 열다섯 개 과제의 주요 프로젝트들을 살펴보면 로봇, 자동차, 선박, 가전, 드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관통하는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기기에서 에이아이를 구동해야 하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죠. 온디바이스 시장이 커지면서 기존 AI 기업들뿐 아니라 전자제품 기업, 자동차 기업들도 모두 에이아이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대기업만이 아니라 중소기업, 스타트업도 참여해서 저마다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죠. 오늘 오그랩에서는 수많은 기업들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다섯 가지 그래프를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그렇게 특별한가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스마트폰으로 다양한 AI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미 device 자체적으로 AI 서비스를 쓰고 있는 것 아닌가 싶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 네트워크가 끊기면 우리는 해당 AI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스마트폰 AI 서비스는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거쳐서 오는 형태이기 때문이죠. 오늘 이야기하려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device 자체에서 AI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에이아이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저 멀리 데이터 센터를 통해 오는 클라우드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단말기 내부에서 바로 에이아이가 돌아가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있죠. 클라우드 에이아이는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이용하는 만큼 대형 모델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서 유연하게 자원을 쓸 수도 있고요. 하지만 네트워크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지연 이슈가 생깁니다. 네트워크 장애가 생기면 AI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워지기도 하죠. 게다가 데이터가 멀리 떨어진 서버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 주권과 프라이버시 이슈가 늘 따라붙습니다. 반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바로 기기 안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지연 속도가 거의 없습니다. 네트워크와 상관없이 오프라인에서도 AI 연산이 가능하고요. 아예 데이터가 기기 밖으로 나가질 않으니 데이터 프라이버시 측면에서도 큰 이점이 있죠. 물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AI 모델을 기기 안에 심어야 하다 보니 모델의 크기, 메모리, 그리고 전력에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또한 모델을 돌리다 보면 발열이 발생할 텐데 그러면 device의 수명에도 영향을 줄 수 있죠. 그럼에도 이렇게 기업들이 on-device에 눈을 돌리는 이유는 뭘까요? 핵심은 비용에 있습니다. 거대 모델을 학습하고 운영하는 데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는 하드웨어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에포크 에이아이와 조지타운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AI 데이터 센터 분석 자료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오그랩 첫 번째 그래프입니다.
오백 개가 넘는 AI 데이터 센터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살펴보면 데이터 센터의 하드웨어 비용은 매년 일 점 구 배씩 증가하고 있어요. 전력 수요도 두 배씩 늘어나고 있으니 비용 처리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에너지 효율도 점점 개선되고 있지만 수요 증가 속도를 못 따라가서 운영 비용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연간 매출이 약 백이십억 달러에 달할 거라는 전망이 나올 만큼 엄청나게 돈을 벌고 있지만 워낙 운영비가 커서 단기간에 흑자 전환이 되기엔 쉽지 않을 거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게다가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충당하려면 화석연료 에너지도 써야 할 정도인데 그러다 보니 앞으로 데이터 센터에서 방출되는 탄소량도 상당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을 해야 하는 빅테크 입장에서는 친환경 측면에서도 강점이 있는 on-device를 선택하는 면도 있는 거죠. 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기기에 on-device 에이아이가 깔리게 되면 기존의 빅테크 아이티 기업들만 재미보던 AI 시장에 전자기기 기업들도 참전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피씨, 노트북, 헤드셋은 물론 자동차, 선박, 드론, 전투기까지 서버를 거치지 않고 알아서 판단하고 움직이는 기기들이 즐비해지게 됩니다. 훨씬 더 많은 기업들이 시장에 참여하면서 on-device AI 시장은 쭉쭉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그랲 두 번째 그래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on-device AI 시장 규모는 백사십팔억 칠천만 달러, 벌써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조가 넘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매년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어요. 앞으로 오 년 뒤인 이천삼십 년에는 육백오십억 달러로 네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이천삼십사 년엔 거기서 이 점 오 배 더 늘어난 천칠백사십일억 달러 규모의 시장으로 늘어나고요. 물론 모델의 크기, 메모리, 그리고 전력 제약을 극복해야 한다는 과제가 있습니다. 기기에 에이아이를 담기엔 현재 모델들은 너무 크고 무겁거든요. 가령 메타의 라마 사 중에서도 가장 거대한 베히모스 모델의 경우엔 매개 변수가 무려 이조 개에 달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천억 개 넘는 매개 변수를 가진 거대한 언어 모델을 전자기기에 넣는다는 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업계가 선택한 해법은 소형 언어 모델 에스엘엠입니다. 크기는 줄이고 성능은 유지한 모델을 개발하는 거죠. 하지만 현재 AI 모델 성능을 지배하는 건 스케일링 법칙입니다. 학습 데이터의 양, 매개 변수, 컴퓨터 리소스를 늘리면 늘릴수록 모델의 성능은 좋아집니다. 연구진들은 이 법칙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을 고심했는데 결국 찾아냈었던 것은 학습 데이터의 질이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발표한 Textbooks Are All You Need입니다. 이 논문에서 연구진들은 교과서급으로 잘 정제되고 설명된 데이터를 학습시키면 적은 데이터만으로도 엘엘엠급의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걸 증명해냈어요. 실제 엘엘엠 대비 에스엘엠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오그랲 세 번째 그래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상식 추론 영역에서 에스엘엠의 성능 변화를 살펴보면 과거에 비해 평균 십 점 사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한 파이 삼 점 오 모델은 메타의 오픈소스 엘엘엠인 라마 삼 점 일과 비슷한 수준을 달성하기도 했죠. 다양한 기능을 해야 하는 엘엘엠은 방대한 정보를 학습해야 했던 반면에 소형 모델은 특정 업무에 특화된 형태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수학에 특화된 모델에는 양질의 수학 데이터만을 학습시키고 또 번역에 특화된 모델에는 자연어 데이터 중심으로 학습을 시키는 거죠. 학습 데이터도 데이터지만 모델이 훨씬 더 최적화된 상태로 추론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적용하기도 합니다.
양자화라는 거는 우리가 퀀텀에 말하는 그런 양자는 아니고요. quantization이라고 해서 양자화, 수치화, 계량화해서 쓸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다. 양자화라고 하는 거의 그 목표는 모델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모델의 크기를 줄이는 거예요. Pruning 같은 경우에는 어, 학습된 그런 딥러닝 모델의 파라미터 중에서 중요도가 낮은 거를 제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델의 크기가 작아지겠죠. 그러면서 연산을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이게 마치 나무에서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내는 거랑 똑같습니다. 불필요한 가지를 쳐내는 그런 가지치기와 유사하다.
소프트웨어뿐 아니라 하드웨어에서도 on-device에 걸맞는 형태의 변형이 필요합니다. 일반 엘엘엠 연산에 사용되는 거대한 지피유를 단말기에 붙일 순 없을 테니까요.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셈이죠. 소형화되고 경량화된 모델에는 그에 특화된 칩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으로 AI 전용 연산 하드웨어 엔피유가 있습니다. 탑재될 소형 모델에 최적화된 엔피유를 사용하게 된다면 기존 지피유 대비 전력도 덜 쓰고 발열량도 적게 만들어서 효율을 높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모바일 기기를 만드는 기업들은 이런 엔피유를 포함해서 씨피유나 램 같이 기존엔 따로 분리되었던 부품들을 하나의 칩, 이른바 에이피로 통합해 사용합니다. 새롭게 펼쳐질 on-device 시장은 기존 AI 시장에서 후발주자로 뒤처졌던 기업들 입장에서 역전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빅테크 엠세븐 중에서도 하위권으로 분류되고 있는 애플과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는 구글, 두 기업은 각각 애플 생태계와 안드로이드 생태계를 갖고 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맥북, 아이패드와 같은 하드웨어가, 또 구글은 픽셀폰과 태블릿, 크롬북 등의 디바이스를 들고 있죠. 이들은 각자 생태계에 on-device 에이아이를 적용해 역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애플은 애초부터 개인정보 보호를 최우선 가치로 내세웠던 기업이라 프라이버시 강점이 있는 on-device AI 전략은 딱 알맞는 접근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프라이버시 차별화를 내세우고 있고요. 애플 인텔리전스를 내세워서 on-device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애플의 AI 모델 개발이 삐그덕거리고 있다는 겁니다. 메타의 인재 사냥에 걸린 애플의 AI 총책임자가 메타행을 선택하면서 자체 개발 모델이 안개 속으로 빠져버렸어요. 최근 보도에 따르면 애플이 클로드나 챗지피티 혹은 구글 제미나이 같은 외부 모델을 도입하는 것도 검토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구글의 상황은 어떨까요? 사실 구글은 최근 AI 필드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일찍부터 자체 개발 하드웨어와 on-device 전용 모델을 결합해왔죠. 특히 제미나이 나노가 최신 픽셀 라인업에 탑재되면서 네트워크 연결 없이도 녹음 요약, 통화 메모, 사진 수정 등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미 AI 시장의 터줏대감들이 가만히 있는 건 아닙니다. AI 시장에서 재미를 보고 있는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도 자체 device를 갖고 있기 때문에 on-device 시장에서 각자의 강점을 밀어붙일 계획이죠. 메타는 엑스알이나 스마트 안경에, 마이크로소프트는 AI 모델이 탑재된 피씨나 노트북에 초점을 맞춰서 on-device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칩 생태계에 참여하는 기업들도 on-device에 진심입니다. 대표적으로 AI 시대의 인텔을 꿈꾸는 퀄컴이 있죠. 퀄컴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스냅드래곤 칩을 앞세워서 on-device 시장 영토를 확장 중입니다. 스마트폰을 넘어서 PC, 스마트 안경, 자동차까지 넘보고 있죠. 중국의 화웨이도 미국의 제재 속에서도 에이아이와 칩 역량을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젠슨 황이 화웨이의 기술력을 경고할 정도로 주요 기업들의 경계 대상 일 순위로 떠오르고 있을 정도입니다. 화웨이도 퀄컴과 비슷한 전략으로 스마트폰 칩을 넘어서서 자동차와 다양한 아이오티 기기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기업들은 이렇게 다양한 전략을 내세워서 달려들고 있는데 우리나라 상황은 어떨까요? 우리나라도 삼성전자를 필두로 on-device 전략을 일찍부터 가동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 이천이십사 년 공개한 에스 이십사는 세계 최초의 on-device AI 스마트폰이었어요. 삼성전자의 AI, 갤럭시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어서 네트워크 연결 없이도 AI 기능을 사용할 수 있죠. 실시간으로 통화 번역 기능이라던가 노트 내용을 요약해주고 수정해주는 기능은 망 없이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On-device AI 스마트폰 시장이 커지는 만큼 삼성전자는 그 영향력을 더 키울 계획이죠. 오그랲 네 번째 그래프입니다. IT 컨설팅 기업의 전망치에 따르면 이천이십팔 년까지 on-device AI 스마트폰 시장은 칠십삼 점 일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나옵니다. 이천이십팔 년 출하량은 구억 대를 넘기면서 스마트폰이 곧 AI 단말기가 되는 흐름인 거죠. 이미 삼성전자는 on-device AI 스마트폰에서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갤럭시 언팩에서 올해 안에 사억 대 기기에 갤럭시 에이아이를 탑재할 거라는 목표치를 제시할 정도로요. 반면 애플은 신속하게 대응을 하지 못하면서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투자기관 웨드부시에서는 애플이 AI 고속도로 옆 벤치에 앉아있는 수준이라고 진단할 정도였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ICT 전시회인 씨이에스에서도 한국의 존재감은 확실합니다. 씨이에스에서는 지난해부터 on-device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씨이에스에 참여한 퀄컴 씨이오는 곧 on-device AI 시대가 올 것이라 얘기했고요.
The P C industry is at an inflection point.
As next-generation P Cs with on-device generative A I are poised to revolutionize the future of productivity, creativity, and entertainment.
올해엔 젠슨 황이 on-device를 넘어서 물리 공간과 상호작용하는 에이아이, 이른바 physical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던진 바 있습니다. 작년부터 많은 기업들이 다양한 기기에 에이아이를 탑재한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상당합니다. 이번 씨이에스에선 한국 기업들이 역대 최다 규모로 혁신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오그랲 마지막 그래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이공이오 씨이에스에서 혁신상을 수상한 제품은 모두 사백오십팔 개입니다. 그중 우리나라 기업이 받은 건 모두 이백팔 개, 역대 최다 실적입니다. 주목할 만한 건 중소기업과 스타트업입니다. 백삼십일 개 수상작이 중소벤처기업에서 나오면서 전체의 육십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상당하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교육 플랫폼으로 혁신상을 받은 페르소나AI 같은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어, 기존의 모든 에이아이들은 지피유가 이제 필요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지피유가 필요 없고 인터넷이 없어도 동작되는 이런 에이아이 모델들을 만들게 되면 모든 하드웨어 device에 에이아이가 탑재되고 있는 미래에 빠르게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no internet no 지피유라고 하는 그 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씨이에스 측에서 좀 판단해 주셨던 것 같고요. 중기부에서 선정하는 예비 유니콘인데요. 선정이 되면은 이제 이백억 정도까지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그런 사업이어서 굉장히 정부에서 하고 있는 큰 금액의 지원입니다. 조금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주신 것 같고, 글로벌한 무대에 오랫동안 시도를 해왔었습니다. 갑자기 이제 씨이에스 나간 게 아니라 한 오 년 전부터 미국에 열렸었던 대회나 스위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의 어, 제품을 판매하거나 지사를 만들거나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어, 갑자기 진출한다고 해서 글로벌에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좀 준비를 착실하게 해왔었고, 한국을 대표하는 에이아이 회사가 좀 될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Questions and provides clear answers, your personal tutor on demand.
어, 한국에도 많은 에이아이 회사들이 있지만 사실 투자를 많이 받고, 어, 하지만 매출이 많이 없고, 또 최근에 또 도산하는 에이아이 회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어, 저희도 좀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어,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도구일 뿐이고 결국에는 산업에 특화된 에이아이 영역으로 나가야지만, 예를 들어 금융 특화, 법률 특화, 뭐 자동차 특화, 보험 특화 이렇게 나가야지만 그 에이아이 회사들이 정말, 어, 생존할 수 있고 그 서비스가 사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삼성, 엘지 같은 대기업이 이끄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견기업, 스타트업까지 다양한 혁신 주체들이 뛰어들면서 우리나라 생태계 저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이 주도하고 자립할 수 있는 에이아이 생태계를 쌓아 올린다는 점에서 이것은 sovereign 에이아이를 향한 의미 있는 한 걸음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여전히 클라우드 기반의 에이아이는 거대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들은 비용과 전력의 벽에 부딪혔고 기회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를 향하고 있죠. 글로벌 레이스에 참여한 많은 기업들은 각자 생태계에 on-device를 깊게 심고 있습니다. 한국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한국의 아이티 하드웨어 강점은 살리고 확장하는 스타트업 저변으로 그 답을 찾고 있죠. 데이터 센터에 돌던 에이아이를 내 기기 안으로 들여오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선두주자로 대한민국이 우뚝 서길 바라며 오늘 오그랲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